안녕하십니까?
네, 원래 기존에 다른 브랜드의 사이드 브라켓이 장착이 돼 있으셨잖아요.
네, 맞습니다.
바꾸신 이유가 어떻게 되시죠?
일단 제가 기존에 이제 다른 바이크를 타면서 CIB 제품을 사용을 해봤었고, 그래서 일단 CIB 제품에 대한 전반적인 믿음이 있고요. 내구성이나 실용도나 이런 데서도 믿음이 있고, 거기다가 CIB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전반적인 다양한 사이드백과 가방들을 장착을 할 수 있는 그런 효용성이 좀 더 넓어서, 그래서 이제 다시 한번 기존에 사용하던 거를 제거를 하고 이제 CIB로 다시 한번 이용을 하게 됐습니다.
제품이 아주 잘 나와가지고 예쁘게 잘 장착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네. 네.
소기어를 변경을 하셨어요. 처음에 저희한테 얘기 들으셨을 때 긴가민가 하셨잖아요.
네, 맞습니다.
요 앞에서 대략 한 20분 정도 주행을 하고 오셨잖아요.
네네.
교환하시고 느꼈던 그냥 솔직한 바뀐 느낌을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일단 저도 지금 이제 스크램블러 400을 출고를 해서 대략 한 2300km 정도 일단 주행을 했었고요. 비단임도나 비포장도로 이런 것도 대략 한 60km, 70km 정도 주행을 했었는데, 일단은 저도 일단 바이크 경험이 많지가 않아서 초보자 입장에서 그냥 말씀을 드리자면은, 기존에 이제 14T를 사용을 했을 때와 비교를 했었을 때는 일단 전반적인 변속의 범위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변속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넓게 편리하게 사용을 할 수 있었는 것 같고요. 그리고 변속을 할 때 좀 기존에는 좀 뭔가 저단 기어에서 변속을 하거나 할 때 뭔가 걸리는 느낌이라든가 좀 불편한 느낌이 있었다면은, 지금 변경을 한 이후에는 굉장히 부드럽고 변속을 할 때 좀 더 이런 표현이 맞을지 모르겠지만 좀 더 편한 마음으로 부드럽게 굉장히 걸리적거리는 느낌 없이 굉장히 깔끔하게 변속이 되는 그런 느낌으로 변속이 돼서 일단은 굉장히 좀 더 편하게 마음 편하게 라이딩을 할 수 있는 그런 좀 백그라운드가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뭐 무상으로 뭔가를 제공해드리고 이런 게 아니라 <laughs> 순전히 다 정상적인 가격으로 지불하시고 타보시고 느낀 거를 말씀을 하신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더 뭐 추가로 하시고 싶으신 옵션이나 뭐 이런 제품이 좀 나왔으면 하는 제품들이 있을까요?
제가 이거는 개인적인 부분이긴 합니다. 다른 분들은 또 다르게 느끼실 수 있기는 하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레버가 조금 이용이 불편을 했습니다. 제가 다른 기종을 두 개를 타봤지만 그것보다 레버의 간격이 조금 먼 느낌이 있고요. 이게 레버 간격 조정이 가능한가 확인을 해봤지만 이게 어려운 부분이 있다고 말씀을 주셔서, 사실은 브레이크 레버라든가 클러치 변속을 이제 또 많이 저희가 시내 주행을 하다 보면 많이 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레버 같은 경우는 조금 거리가 먼 느낌이 있어서 사용에 불편이 있었어서 레버에 대한 변경은 한번 차후에 뭔가 옵션이 있다면은 고려를 해보고 싶습니다. 그 이외의 부분에 있어서는 아직까지는 2300km 정도 타면서는 불편한 부분은 크게는 없었습니다. 근데 아마 또 주행을 하다 보면 뭔가 생길 것 같긴 하지만 현재로선 크게는 없는 상황입니다. 네.
솔직한 리뷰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이렇게 날씨가 굉장히 추운데도 방문해 주셔가지고 좋은 말씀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앞으로 또 자주 뵙고 내년에 같이 또 인도도 같이 타실 수 있도록 저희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또 이런 좋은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